여자분들이 더 잘하실 거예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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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안녕하세요, 유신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썸 탈 때 하면 좋은 행동 파트 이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여러분께 말씀드린 부제 기억나시나요? 꼬리 흔드는 법이었잖아요. 죄송합니다. 아무튼 여러분이 정말 이성한테 매력이 많은 한 여자와 남자가 되길 바래요. 그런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 꼬리라는 게 정말 필요하거든요. 아, 근데 흔히들 친구들 사이에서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전현 봐라. 꼬리 치는 거 좀 봐. 이거는 정말 삼류예요. 이런 느낌의 꼬리보다는요, 조금은 색깔 있는, 조금은 개성 있는, 여러분만이 매력 있는 꼬리를 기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각설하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스킬적인 부분을 알려드릴 건데요. 먼저 남자와 여자 둘을 나누어서 설명을 드릴까 해요. 혹시 섹스 어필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쉽게 말하면은 뭐 성적인 어필인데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십구 금 이런 걸 말씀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선서! 절대 유신은 청소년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절대 그 이상 속도 위반하지 않겠습니다. 성적인 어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말은 여자와 남자한테는 분명히 다른 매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인 스킬이라면은 저는 이 남성성 혹은 여성성을 잘 살리는 무언가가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먼저 여성 시청자분들이 썸남한테 어필할 수 있는 스킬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그 남자의 행동에 대해서 칭찬을 많이 한다. 둘째, 은근슬쩍 장난 섞인 스킨십을 한다. 셋째, 자연스러운 애교 정도? 그 밖에도 무수히 많지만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그 남자의 행동에 대해서 칭찬을 많이 한다예요. 평균적으로 보면요, 여자보다는 남자가 성취욕이나 자존심, 뭐 승부심이 강한 것 같아요. 즉, 인정받고 싶다는 욕구가 강하다는 거거든요. 그 남자가 의식을 했든 아니면 무의식이 됐든 여러분과 데이트를 할 때 보여지는 행동들에 대해서 칭찬을 해주세요. 그러면 그 남자로 하여금 인정받고 있다는 욕구가 채워지게 돼요. 그 욕구가 채워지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나요? 여러분한테 더욱더 정성을 쏟게 돼요. 예를 들면 그런 거 있잖아요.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레벨 십을 만들었어요. 그러면은 승급을 하잖아요. 승급을 하게 되면은 더 세져요. 그러면 어떻죠? 뿌듯하시잖아요. 바로 그거예요. 또한 동시에 더 열심히 레벨업 하고 싶다는 마음, 그게 생기지 않던가요? 전 이게 비슷한 맥락이라고 생각해요. 이런 정성이 여러분한테도 더욱 강하게 들 거예요. 실질적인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만약에 카페예요. 거기서 여러분과 이야기를 하면서 썸남분이 이야기를 정말 잘 들어줘요. 그러면은 그것도 하나의 칭찬거리가 된다고 전 생각해요. 유신아, 근데 너는 참 내 말도 잘 들어주고 참 섬세한 것 같아. 그래서 너랑 얘기하면 뭐랄까 마음이 편해진달까? 그러면 남자는 아, 내가 좋아하는 여자한테 인정받았구나. 여러분을 위해서 더 노력하고 더 좋아하게 될 거예요. 자, 다음은 두 번째. 두 번째는요, 은근슬쩍 장난 섞인 스킨십을 한다예요. 가만 보면은 남자는 참 솔직한 동물인 것 같아요. 좋아하는 여자랑 같이 있거나 분위기가 조금은 야릇해진다거나 또 아니면 단둘이 손을 잡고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어후, 화가 나요, 정말. 어, 정말 화가 나요. 너무 화가 많이 나서 제가 일어날 수가 없게 되더라고요. 아무튼 은근슬쩍 자연스럽게 또는 장난 섞인 스킨십을 해주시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 보자면요. 둘이서 밥을 먹어요. 밥을 먹기 전에 식당에 가면 뭐가 나올까요? 물티슈가 나와요. 그때 여러분이 장난스럽게 뭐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응, 우리 유신이 손 줘봐. 우리 유신이 손도 잘 안 닦는데 손 씻고 밥 먹어야지 하면서 그 썸남분의 손을 닦아주는 거? 이것도 크게 어려운 건 아니시잖아요. 또 다른 예를 들어 보자면은 카페에서 둘이 커피를 시켜 먹어요. 여러분이 다른 음료를 시켰다면 어? 내 것도 먹어봐 하면서 음료를 먹여줄 수도 있잖아요. 근데요, 단 이렇게요. 빨대 목 부분을 잡고 썸남이 먹으려고 할 때 꾹 잡아버리시는 거예요. 그럼 썸남이 어? 안 나오는데? 할 거예요. 그러면은 능청스럽게 어? 이상하다? 잘 나오는데? 하면서 다시 썸남한테 먹여주세요. 그때는 아마 눈치를 채고 발끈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은 그냥 웃으면서 머리를 귀엽다고 쓰다듬어 주시면 돼요. 여러분도 눈치채셨을지 모르겠지만 벌써 이 상황에도 두 가지 스킨십이 있었어요. 첫 번째는 내가 입댄 빨대를 썸남도 같이 쓴 거. 두 번째는 자연스럽게 머리를 쓰다듬은 거. 정말 장난스럽지만 임팩트 있는 스킨십이지 않나요? 그러면은 그 썸남은요, 여러분과 헤어지고 집 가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나요? 분명히 카페에서 있었던 일을 생각할 거예요. 그리고 또 화가 나요. 마지막 세 번째는요. 세 번째는 자연스러운 애교인데요. 유신이 배고파요. 오늘 아침에 지하철 탔는데 사람들이 너무 밀려서 짜증났어요.
치즈김밥! 치즈김밥?
제가 해놓고도 부끄럽네요. 아, 죄송합니다. 아무튼 여러분이 썸남한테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애교는 정말 가볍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자분들이 더 잘하실 거예요. 아, 음, 음, 음. 이런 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
이런 거? 남자 입장에서 보면요, 절대 이런 걸 여우짓이라고 생각한 남자는 단 한 명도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아, 귀엽다, 아, 애교가 있구나 정도? 그러니까 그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돼요. 여러분, 남자들이요, 예쁜 여자의 기준은 남자마다 다르지만 귀여운 여자의 기준은 절대 다르지 않아요. 단지 귀여운 척하는 여자와 귀여운 여자, 그 둘만 있을 뿐이거든요. 제 생각에 매력으로 따지자면은 한 백 퍼센트 중에 그래도 이십 퍼센트는 전 차지한다고 생각해요. 물론 큰 퍼센테이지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또 절대 무시할 수 없는 퍼센테이지이기도 하잖아요. 자, 다음은 남자예요. 남성 시청자분들이 여러분의 썸녀한테 어필할 수 있는 스킬. 첫째는 다정다감한 모습 보여주기, 둘째는 차분한 모습 보여주기, 그리고 셋째는 센스 있는 남자 되기예요. 첫째, 다정다감한 모습 보여주기. 여러분, 여자들은 나쁜 남자를 좋아한다는 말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이거는 진짜 싸이월드의 감성때나 이야기예요. 요즘은 우리 인스타 갬성이잖아요. 요즘 여자들은 백이면 구십구 나쁜 남자들보다는 다정한 남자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막 츤데레라느니 오다 주웠다느니 밀당이라느니 이런 거 다 필요 없고요. 다정다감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세요. 그럼 다정다감한 걸 어떻게 하느냐? 아, 어렵네요. 이걸 여러분한테 말로 알려드리려니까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아, 그 썸녀를요, 내 딸이라고 생각하면은 조금은 쉬울 것 같아요. 약간 아빠가 되는 느낌? 다정한 아빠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 힘든 일도 있고 내가 짜증나는 다른 개인적인 일도 있지만 딸 앞에서는 절대 내색하지 않으시잖아요. 그런 모습으로 썸녀를 대하시면은 그 썸녀는 이런 생각을 할 거예요. 아, 이 남자는 내가 진짜 기댈 수 있는 남자일 것 같아. 이게 진짜 중요해요. 여자들은요, 내가 기댈 수 있고 또 의지할 수 있을 것 같은 남자한테 매력을 많이 느낀다고 해요. 두 번째예요. 두 번째는 차분하고 예의 바른 모습 보여주기. 막 정신없이 말도 빠르고 욕 섞인 말투에 다리 떨고 하는 게 그게 습관이 되신 남성분들 분명히 있잖아요. 그런데 그게 절대 여자한테는 매력적인 모습으로 비춰지진 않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소극적이고 찐따 같은 모습을 상상하시는 남자분도 있을 텐데 절대 그것도 아니에요. 차분하고 예의 바른 모습이라는 건 발표 잘하고 똑 부러지는 그런 범생이 느낌? 엄친한 느낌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모습들은 자기 일이나 사회생활도 잘하고 주관은 있지만 또 어른들한테 싸가지가 없을 것 같진 않은 이미지를 주잖아요. 차분하다는 건 또 어떻게 보면은 겸손하다는 것도 포함될 것 같아요. 이건 역시도 여자들한테는 굉장히 많은 매력으로 다가갈 수 있어요. 세 번째, 센스 있는 남자예요. 조금은 바꿔 말하면은 섬세한 남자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용기 있는 자가 미인을 얻는다 말고 섬세한 남자가 미인을 얻는다 말씀드린 거 기억나시나요? 저는 정말 이게 남자의 최고의 무기라고 생각해요. 머리 스타일이 바뀐 거, 렌즈가 달라지는 거, 똑같이 생긴 흰 셔츠라도 절대 여자들은 똑같은 셔츠를 입지 않아요. 이런 걸 캐치하고 어? 머리 스타일 바뀌었네? 야, 지난번에는 좀 귀여운 이미지였는데 오, 완전 천상 여잔데 라든가 어? 이거 지난번 거보다 셔츠 더 이쁘다. 그때는 이거 레이스 없었잖아. 근데 지금은 레이스 있는 거 보니까 더 여성스럽다. 이렇게 칭찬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여자들 정말 설레서 계속 그 말만 생각할 거예요. 물론 우리 남자들 이런 거 진짜 쥐약인 거 저도 잘 알아요. 그렇지만 많은 남자들이 못하지만 여러분은 그걸 하게 되시잖아요. 그럼 여러분은 다른 많은 남자들보다 매력 있는 남자가 되는 거예요. 처음엔 당연히 어려우시겠지만 여러분의 썸녀가 하는 말이나 그 다른 모습들을 하나하나 잘 기억하려고 노력해보세요. 그렇게 계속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캐치할 수 있는 부분이 많아지고 여러분의 썸녀는 여러분이 센스 있는 남자라고 생각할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한지 아시나요? 나중에 연인이 되면 페북에 그런 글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여자들은 서운한 게 있어도 내가 이걸 말하면 쪼잔해 보일까봐 말하지 못한다. 많이 보셨죠? 야, 씨, 그렇게 생각하지 마. 뭐 쪼잔해 보여. 그냥 말하면 되지. 물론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게 마음처럼 안 되는 게 여자라고 그냥 받아들여 주세요. 아무튼 그래서 센스 있고 섬세한 남자라면 내가 서운한 마음이나 다른 마음들도 잘 알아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 때문에 여러분한테 더 큰 매력을 느낄 거예요. 다시 정리를 해보자면 여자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스킬 첫 번째, 칭찬을 많이 한다. 그 남자의 인정 욕구를 채워주세요. 그럼 더욱더 여러분과의 관계를 이어나가려고 노력할 거예요.
둘째, 자연스럽고 장난 섞인 스킨십을 한다. 여러분의 그 장난 섞인 스킨십이 썸남에게는 정말 잊지 못할 설렘이 될 거거든요. 셋째, 셋째는 자연스러운 애교였죠. 예쁜 여자의 기준은 달라도 절대 귀여운 여자의 기준은 없어요. 귀여운 척하는 여자와 귀여운 여자, 딱 둘만 있을 뿐이에요. 다음은 남자분들이었죠. 첫째, 다정다감한 모습. 여자분들이 어렸을 때 그런 말 되게 많이 해요. 나 아빠 같은 사람이랑 결혼할 거야. 어쩌면 아빠의 다정다감한 모습이지 않을까요? 둘째, 차분하고 예의 바른 모습 보여주기예요. 여러분이 데이트마다 이런 모습을 보여준다면 좀 더 깊은 관계로 발전할 것 같아요. 셋째, 센스 있는 남자. 여자들은 우리가 한 가지 생각을 할 때 열 가지 생각을 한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나의 마음을 좀 더 센스 있고 섬세하게 캐치하는 남자에게 더 큰 매력을 느껴요. 물론 이게 어려우시겠지만 하나하나 조금씩 캐치하려고 노력하신다면 분명 그 썸녀한테 사랑받으실 거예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영상이 조금 길어졌는데요. 일 편을 보지 않고 이 편을 보신 분들이라면 꼭 일 편도 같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히 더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제가 확신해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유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And now I know my heart is a ghost town.